자, 이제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이 포스트 시즌을 여는 첫 경기, 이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최고의 라이벌이자 또 이제 뭐 명문팀이죠. 뉴욕 양키스와 이 보스턴 레드삭스가 와일드카드 단판전에서 또 맞붙게 됐습니다.
이게 축구로 치면은 엘클라시코 더비, 예, 레알 마드리드 대 바르셀로나 뭐 이 정도쯤 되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네.
네.
이게 1920년에 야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인 베이브 루스가 보스턴에서 양키스로 이적을 하면서 이제 보스턴은 그 전까지 강팀이었는데 완전 나락으로 떨어졌었고 양키스가 메이저리그 최고 명문팀이 되면서 그렇게 한 86년 이어졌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악연이 깊은 두 팀이고 여기서 뭐 밤비노의 저주란 말도 생겨나고 뭐 보스턴이 그 저주를 깨고 뭐 각종 스토리가 있는데 어쨌든 양 팀의 가장 최근 포스트 시즌 맞대결은 2003년 4년에 있었어요.
네. 아, 그래. 이때 당시에도 정말 이 2년 연속으로 이 ALCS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정말 뭐 치열한 싸움이 또 벌어지기도 했었죠.
그렇죠. 이 2003년에는 막 1승 1패 이렇게 나눠 하다가 7차전에 지금 감독인 양키스 감독인 에런 분이 끝내기 홈런을 쳤는데 이게 재밌었던 게 에런 분이 이때 그 대주자로 출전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타석에 들어섰었는데 끝내기를 쳐가지고 양키스가 이겼었고 2004년에는 이 보스턴이 3연패를 당해서 아 이번에도 텄다 했는데 4연승을 하면서 역전 이 챔피언십 시리즈 우승을 이끌었었던 보스턴.
그렇죠. 네. <laughs> 음. 야, 끝났다 이랬는데, 그쵸. 그리고 이때 월드 시리즈 우승까지도 또 일궈냈었으니까 2004년 같은 경우에 이제 보스턴 팬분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또 한 해라고 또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었죠. 음, 음. 우리나라 보스턴 팬들 중에서 대부분은 이 2003년, 4년에 팬이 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치, 그치. 맞습니다.
예.
어쨌든 이제 정말 오랜만에 2004년 이후 뭐 몇 년입니까?
음,
16년?
음.
17년? 그러네요.
아, 오래 걸렸다.
17년 만에 이제 포스트 시즌에서 두 팀이 만나게 됐는데 어쨌든 단판전으로 끝난다는 거 아쉽지만 이 두 팀의 맞대결에서 또 어느 팀이 이길지 좀 한번 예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좀 재미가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일단 양 팀이 92승 70패로 정규 시즌 동률이에요. 동률을 기록했고 간단한 지표를 보자면 타격에서는 보스턴이 조금 앞서고 투수력은 양키스가 앞서고 이런 상황인데 자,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그렇죠. 저는 일단은 최근에 저희가 이 토론토 경기를 또 보면서 이 양키스 3연전 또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쭉 봤을 때, 아, 잘한다.
지켜봤지. 아,
이 명문의 이 향기가 이래서 명문이구나. 저는 양키스를 일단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키스가 이기는 이유는 뭔가요?
양키스 일단 이날 경기 선발 매치업에서 조금 무게감의 차이가 좀 있죠. 물론 이볼드 선수도 올 시즌에 뭐 슬라이더 장착하고 에이스의 모습 뭐 제대로 보여줬지만 게릿 콜 하면 또 이 3억불 사나이 플러스 포스트 시즌에 굉장히 강했던 모습이 많은 분들에게 또 임팩트가 있지 않았나 싶거든요.
다 얘기했어요? 그 게릿 콜이 지금 게릿 콜이 아니야.
아,
5경기에서 6점대 평균 자책점. 그 토론토 경기에서 햄스트링 아프다고 도망갔던 경기 있잖아.
도망이 뭐야.
<laughs> 그
아파서 내려간 걸 도망갔.
아파서 내려갔어? 근데 다음 경기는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후에 좀 부진하잖아요. 아픈 건 맞다.
아, 어쨌든 안 좋다.
이런 얘기지.
게릿 콜이 너무 안 좋은 게 좀 문제고요.
최근 흐름이 좀 좋지 않다.
그 다음에 보스턴 상대로 올 시즌 맞대결에서 엄청 안 좋았어요.
그래, 2승 2패에 4.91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펜웨이 파크에서는 좀 좋지 못했습니다.
평균 자책점이 음,
6점대 평균 자책점까지 치솟기는 하는데, 이볼디 자신 있어요.
음, 그치. 음.
그래서?
그래서 이볼디 자신 있죠. 이볼디가 올 시즌 이 게릿 콜이랑 비교했을 때 평균 자책점이 좀 높긴 해요.
그렇죠.
하지만 어쨌든 3점대이고 탈삼진도 많이 잡고 슬라이더 장착하면서 다른 선수가 됐어.
그거야 그렇지.
이 양키스를 상대로도 2승 2패 갔지만 이 평균 자책점은 3.71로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마지막 등판에서 좀 2와 3분의 2이닝 동안 7실점을 하긴 했는데 그 전까지는 양키스 썰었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야구라는 게 또 흐름 아니겠습니까?
예. 음, 음,
이 흐름이 사실 중반, 초중반까지는 양키스가 좋지 못했고 또 펜웨이에서 sweep을 당하기도 했었는데 최근에 펜웨이 원정에서 sweep을 거둔 팀 어딥니까?
음.
뉴욕 양키스가 보스턴의 홈에서 그냥 3경기 호로록 다 해버렸잖아요. 이 분위기라는 거 또 무시를 못하는 부분이고 또 조삼모사 며칠 전에 나와서는 조삼모사 아니다 <laughs> 이래놓고서는 이렇게 또 얘기를 하네.
조삼모사야, 조삼모사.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쨌든 시즌 성적으로 보면은 보스턴이 1승 더 했잖아요. 10승 9패다.
그 맞대결에서, 성적 맞대결에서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추가적으로 또 생각을 해봤을 때 그냥 게릿 콜 최근 페이스 안 좋고 흔들릴 수 있다 인정합니다.
음, 음,
이볼디가 잘할 수도 있다 그것도 인정해요.
음,
근데 게릿 콜 흔들리면 사실 단판전 경기이기 때문에 내일이 없잖아요.
음, 음,
빨리 내리고 불펜진 끌어올리면 됩니다. 이 필승조의 질과 양에 있어서 보스턴이 양키스에 비교가 되질 않아요.
음,
그건 인정하시죠?
음. 보스턴이 올 시즌 불펜이 안 좋았어요.
네.
에? 초반에 뭐 잘하던 맷 반스 뭐 다 흔들렸지.
그렇지.
오타비노도 흔들렸지. 하지만 최근에 등장한 영웅들이 있다.
누가 영웅 있어?
브레이저. 브레이저가 9월, 10월, 9월에 복귀를 해가지고 지금 평균 자책점이 1.50이에요.
이런 얘기 할 거면 우리도 있어요. 세베리노 있잖아요. 양키스도 세베리노 더 나와서 여기는 평균 자책점 제로예요.
그리고 한셀 로블레스가 마무리로 돌아선 이후로 지금 무실점이에요.
채프먼도 살아났고 로아이시가, 채드 그린, 완디 페랄타, 마이클 킹, 홈스까지 질과 양에 있어서 보스턴의 불펜이 양키스에 비길 게 못 된다.
와.
요거까지 인정하시죠?
이거는 인정을 하는데 초반에 선발진을 털면 되고 타선에서 앞선다.
네. 아, 그래요. 예. 타선에 보스턴이 앞선다?
보스턴이 앞서죠.
시즌 전체적인 성적뿐만이 아니라 이 짜임새를 봤을 때 양키스가 저지, 스탠튼, 갈로, 어시엘라, 리조 여기까지 좋아.
네. 리조? 그쵸?
인정해요. 인정하는데 하위 타선이 없다. 하위 타선의 타율이 다 2할 극초반대이고 장타력 같은 경우에도 보스턴이 오히려 더 낫지 않나 싶거든요.
그치, 그치.
내일 이제 JD가 출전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사실 발목을 좀 삐끗했는데 끝까지 지켜봐야 된다고 하는데 보통 이럴 때는 안 나와.
뭐 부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슈와버를 영입했잖아요.
그렇죠.
슈와버를 지명타자로 쓰고 버두고 좌익수 쓰고 달백 잘하잖아요.
그렇죠.
후반기 다시 잘하고 있거든요. 달백에 아로요까지 쓰면은 보스턴 타선이 양키스보다 낫다. 어차피 양키스도 르메이유가 올 시즌 엄청 잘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핵심 선수잖아요.
그건 그렇죠.
근데 르메이유가 알고 보니까 스포츠 탈장 때문에 시즌 내내 고생을 했고 결국에는 완전히 이탈이 됐기 때문에 빠지는 게 낫다.
빠지는 게 나아. <laughs> 사실 빠지는 게 낫잖아요.
빠지는 게 낫다?
네.
오더보다 르메이유가 못하다?
그 단판전에서는 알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봤을 때 뭐 그리고 리조, 저지, 스탠튼, 뭐 갈로 이 중심 타선의 무게감에 있어서 뭐 사실 뭐 슈와버나 보거츠, 데버스, 버두고 이 선수들도 물론 묵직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잘하죠.
알았어. 잘하자고.
근데 최근에 이제 보스턴이 이 승리를 또 좀 챙겨가지 못했었던 부분, 뭐 불펜진의 부진도 있었지만 타격의 흐름이 시즌 중반까지의 모습보다는 사실 막판으로 갈수록 조금 약해진 부분, 좀 페이스가 내려간 부분은 뭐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즌 초반에 워낙에 타격이 강했기 때문에.
그래.
반면에 양키스는 막판으로 갈수록 스탠튼 선수 최근에 펜웨이파크에서 3홈런 10타점, 뭐 정말 역사에 남을 기록을 또 쓰지 않았습니까? 페이스는 무조건 양키스가 보스턴보다 투수전에 있어서나 뭐 이제 타격전에 있어서나 조금 더 흐름이 좋은 팀은 양키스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템파베이한테 1, 2차전 발리는 걸 보고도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지.
워싱턴
야.
볼티모어한테 질 뻔했잖아요.
마지막에 저력 보여줬잖아.
볼티모어는
마지막 경기에서 5점 뒤집었잖아.
템파베이한테 두 경기 지는 거랑 같아? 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사실 이런 거 다 의미 없어요. 단판전은 진짜 기세 싸움, 그 경기에서의 기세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양 팀이 모두 큰 경기를 워낙에 2000년대 들어서 많이 치렀던 팀들이기 때문에 어이없는 실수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이번 시즌 후반기 봤잖아요.
네.
보스턴이랑 양키스가 확실히 이 명문팀의 저력이라는 게 있더라고. 이 토론토와 시애틀이 이렇게 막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보스턴과 양키스는 중요한 경기는 딱딱 잡아내잖아.
그치. 잡아야 될 경기를 또 잡는 모습이 또 있었죠.
예. 내일 아마 명경기가 펼쳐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일단 양키스 입장에서 불리한 점이라고 한다면 뭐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뭐 이 홈 경기가 펜웨이 파크에서 열린다는 거, 이 보스턴의 홈이죠. 여기에서 이제 열린다는 점일 텐데, 어쨌든 양키스 입장에서는 이 최근에 3연전을 모두 수입한 그 좋은 분위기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고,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 속에서 뛸 수 있다라는 점을 최대한 이제 어드밴티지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그 정도로 저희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내일 어느 팀이 이길 것 같다, 무조건 여기가 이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럼요.
또 댓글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예. 내일 포스트 시즌 중계 예고도 간단하게 해드리자면요.
네.
9시 7분에 열리고요. 한장희 캐스터와 손건영 해설위원이 중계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경기가 끝나면 곧바로 이제 메이저리그 하이라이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것까지 스포츠 나우를 통해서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전해드릴 수 있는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이제 네이버 스포츠에서 하는 오늘의 MLB 콘텐츠, 텍스트로 하는 오늘의 MLB에 필진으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이게 사실은 예전에 정말 오랜 시간 이어왔다가 잠깐 이제 메이저리그 팬분들 곁을 떠나 있었던 컨텐츠인데, 요게 이제 또 다시 현우 기자 그리고 이제 최세결 기록원과 함께 또 다시 돌아오게 됐다고 하네요.
네, 아마도 둘이서 격일로 연재를 할 것 같고요. 메이저리그 중계가 있는 날에는 언제나 아마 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네이버 메인에서도 노출이 되면 또 많이 클릭도 해주시고 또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내일 이 포스트 시즌 결과와 함께 또 과연 누구의 예측이 맞았을지와 함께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셔널리그 또 프리뷰도 해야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서 저희와 함께 포스트 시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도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